여러분, 저는 한담? 뭐 그쪽으로 왔어요. 어쨌든 애월입니다. 우산은 없습니다. 비가 오면 그냥 맞아야 돼. 좀 추울 것 같아서 갑자기 보이는 콘도에 편의점 들어가서 핫팩 사려고요. 여기 멀리 랜디스 도넛도 보이고 차밭은 아니지만 배추밭이 이렇게 있네요. 핫팩을 사고 싶은데 말이죠. 핫팩 파는 데가 없어. 뭔가 파도에 삼켜질 것만 같은 느낌. 뭐지? 위험 경고라고도 떠있어. 음, 파도가 핵세. 이거 진심 이렇게 해서 먹힐 수도 있을 것 같아. 으, 소, 보세요. 장난 아니죠? 그래도 오늘 날씨가 부분 부분 좋아서 에메랄드빛 바다를 보네요. 유명한 동네 카페도 있어요. 길 되게 예쁘지 않아요? 예쁘게 찍어주신 두 분 감사합니다. 여기 약간 이탈리아 같지 않아요? 너무 예쁜데요? 완전 내 스타일임. 여기 공간이 완전 다 엄청 강풍. 근데 예뻐. 햇빛이 쫙 비쳐가지고 너무 예쁜 거 있죠? 햇빛이 이렇게 계속 비춰줘야 돼. 진짜 예쁘지 않냐며. 이렇게 이제 길이 펼쳐지거든요? 완전 가까이서 이런 파도를 볼 수 있을 뿐더러 맞을 수 있어요. 공사 중인데 야자수가 이렇게 있어요. 내 생각에는 일부러 심은 것 같아. 혼자 여행하는 게 너무 좋은 이유는 일단 시간적인 여유, 시간 별로 안 보고 살아도 돼요. 풍경들을 보면서 기분이 좋아지는 일이 많다. 이렇게 여행하는 거 추천합니다. 물론 혼자 있을 때 외로울 수 있어요. 돌아가는 길 카페를 한 군데 가볼까 합니다. 바다가 보이는 곳이고 여기 카페거든요. 이 카페 갈지 말지 고민 중이에요. 여러분 너무 예쁜데요? 오, 카페가 보여요. 공사 장비를 살짝 넘어가면 마음에 듭니다. 너무 예쁜 이 카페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 너무 별로라서 다시 올댓 재즈로 왔어요. 근데 좀 이따가 오픈이라서 조금 기다려 보려고요. 하신 사장님 덕에 아주 뜨끈뜨끈한 열여덟 시간이 지속된다는 핫팩도 객했습니다.
영롱스 자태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걸 제가 이제 먹어볼 겁니다. 비주얼이긴 한데. <gasps> 뭐야? 막 사르르 이렇게 돼요.
혹시 추우시면 문 닫아드릴까요?
아, 어머, 상, 상관없어요. <laughs> 혼자라서 너무 좋아. 지금 대구 가는 항공권은 한 번씩 들어가서 보고 있어요. 야놀자 이런 데서 와서. 이제 배고파서 밥 먹으러 가려고요. 여기는 진짜 분위기가 너무 좋다. 너무 예쁘다. 너무 추워요. 전 진짜 오늘 그냥 실내만 있을 거예요. 너무 추우니까. 귤귤 스토어라는 데도 있는데 사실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뭔가 먹거리 이런 걸 많이 팔고 있긴 하더라고요. 뭐 이런 거 좀 이렇게 특이하네. 역시 먹는 게 눈에 들어오는구만. 고양이를 찾아보세요. 짜잔, 짜잔, 두둥탁. 도망간다, 도망간다. 귀여워. 근데 여기도 망한 것 같아. <gasps> 어쩜 좋아. 짠, 제가 시킨 국수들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이게 살짝 궁금했던 곳인데 어떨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다양하게 베이커리를 많이 파네요. 날씨가 너무 좋아. 미쳤어. 바람이 막 세게 부는데 엄청 상쾌해요. 이게 바로 애월바다구만. 아, 멋지다. 진짜. 가슴이 탁 뚫립니다. 이런 view가 제 눈앞에 딱 펼쳐집니다. 너무 신선하고 예뻐요. 와, 갑자기 이런, 이런 게 너무 귀여워서 찍어봐요. 뭐지? 너무 신기하네. 선인장인가? 이런 게 막 여기저기 다 있어요. 진짜 약간 제주도 같죠? 이거 봐. 느낌이 그냥 제주도 아님? 그냥 길바닥에 이런 선인장이 그냥 자라고 있다니까요. 너무 신기해. 추우니깐요. 이렇게 모자 쓰고 다니고 있어요.
이번 정류장은 남주역입니다.
흠.
와, 여러분 청둥오리예요. 예쁜 view를 보면서 갑니다. 귤 사러 갑니다. 귤. 벚꽃이 폈어요. 응. 비행기 지나다니는 걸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유명한 고사리 육개장. 타고 방문합니다. 가보자고. 살 거를 다 사고 이제 집에 갑니다. 더 이상 별로 카페를 안 가고 싶어서 현장 같은 카페가 있길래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알뜰살뜰하게 챙겨보고 이제 떠납니다. 하하하.